안녕하세요. 2020년 5월 4일 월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날씨는 굉장히 맑고 화창한 날씨였고요. 약간 낮에는 더웠어요. 그래서 오늘은 반팔을 입었습니다. 오늘은 별건 없고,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제 이 외출 제한령이 풀리기까지 딱 일주일이 남았어요. 그래서 아마 다음 주부터는 이게 외출 제한령이 풀리고 아마 학교도 다시 문을 열고 할 것 같은데, 제가 다니는 대학교는 말고 아마 어린아이들이 다니는 그런 학교일 텐데 아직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, 여전히 확진자나 사망자가 많기 때문에 사실 저는 좀 걱정이 크게 되고요. 그래서 오빠한테 가족들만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그 보건용 마스크를 좀 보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. 무사히 잘 도착하기를 바랄 뿐이고요. 오늘부터 일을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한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오늘 이제 필요한 자료들을 좀 찾고, 지금 이제 제가 뭔가를 해야 될 일들은 이렇게 직접 전화를 해서 통화를 하고 문의를 해야 될 것들이 좀 많은데, 시차 때문에 이미 전화는 할 수가 없고 내일도 어린이날이고, 그래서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에 전화를 해서 이제 일을 좀 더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게 있었고, 오늘 중요했던 일 중에 하나는 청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청소를 또 열심히 했습니다. 청소를 했고요. 저의 일상은 크게 다른 점 없이 돌아가고 있고요. 이제 문법 공부를 하고 영화를 한 편 볼 생각입니다. 까멜 여기 있는데 인사 한번 해. 안녕하세요, 까멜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? 까멜은 매우 잘 지내고 있어요. 잘 자고, 잘 자고, 그죠? 잘 싸고, 잘 먹고. 네. 최근에, 언제였지? 주말에 한 번은 제가 불을 켜놓고 잔 거예요. 그랬더니 깨아멜이 저를 엄청 깨웠어요. 그래서 일어났더니 이제 한 새벽쯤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깨아멜이 불 끄고 자라고. <laughs> 불 끄고 자라고 저를 그렇게. 아주 잔소리가 심하고 전기세를 살뜰하게 아낍니다. 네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.